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12월 22일 고점 매수 방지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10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진짜 시작에 앞서서 지금 7시에 계속 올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일단은 계속 올려보겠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페이스북부터 한번 보시면요. 페이스북은 이제 제가 여기 떨어지는 채널 복귀를 하면서 일단은 328선이 1차 지지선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또 328불에서 딱 맞고 지금 올라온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 채널을 또 보니까요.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지금 맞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343불 여기를 넘어야지 이제 위에 all-time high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딱 이 이유입니다. 높은 볼륨 나와주면서 이제 343불, 343불을 여기 뚫지 못하면요. 여기를 뚫고 만약에 올라간다면은 밑으로 내려왔다가 살짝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이제 메타, 페이스북일 수 있지만 여기를 뚫지 못하고 또 여기서 머리를 맞고 내려오게 된다면요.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하향으로 가는 페이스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은 조금 피해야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double bottom form하고 이제 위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315불까지 만약에 가게 된다면은 메타한테는 조금 힘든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단기간에 지금 전체적인 지수는 좋잖아요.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343불 좀 빨리 뚫어줘야 된다. 그렇지 않다면은 계속 이렇게 하락 트렌드 크게 봤을 때는 여기서 봤을 때는 뚫었지만 결국에 전체 picture로 봤을 때는 이렇게 계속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이런 지금 상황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328불 지지선 잘 받아줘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343불을 빨리 뚫고 올라가줘야 된다. 그렇지 않다면은 328불 밑으로 내려오면서 결국에는 315불까지 내려올 수 있다. 여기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마지노선으로 297불까지 생각하고 있는 페이스북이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애플입니다. 애플은 굉장히 좋고요. 이번 주 안에 이거 179불 뚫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일단 한 번에 뚫지는 못할 것 같고요. 여기서 일단은 뭐 빼꼼하고 내려올 수도 있고요. 여기서 머리를 맞고 내려오면서 MA20에서 줍줍을 당한 다음에 다시 몇 번 도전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all-time high를 가는 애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애플은 지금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여기 밑에서 워낙 횡보 기간도 길고 힘든 시간을 많이 보냈었기 때문에 애플은 이제 지금 좀 달콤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179불 굉장히 중요하고 한 번에 뚫지 못하지만 MA20 갔다가 여기서 줍줍을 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 약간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큽니다. 갔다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쭉 올라가는, 그래서 다시 밑으로 갔다가 내려왔다가 쭉 올라가는 그런 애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적인 상황이 메타와 같이 조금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3304불 선에서 여기서 엄청난 지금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여기 상승 트렌드에 딱 막혔어요. 그래서 내일은 이게 MA20, MA50, MA150이 여기 지금 모여있는 구간인데 여기 위를 뚫게 된다면 한 2, 3일 정도는 뚫어야 됩니다. 하루 올라갔다가 하루 내려오는 거는 그건 아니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라도 어거지라도 이렇게 올라줘야만 이제 상승 트렌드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데 결국에는 여기 올라갔다가 맞고 내려오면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된다면은 또 3304를 테스트를 하면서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 아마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다가가지 마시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 한번 들어가면은 또 하나에 3,000 몇 불씩 하는 되게 비싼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방향성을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안 그러면은 이렇게 이런 횡보장에 갇혀버리면은 다른 거 올라갈 때, 특히 막 애플 이런 거 올라갈 때 아마존에 갇혀있으면 조금 힘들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 보면요. 엔비디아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엔비디아는 조금 횡보장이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일단 드렸습니다. 추세선은 뚫고 올라가긴 했으나 뭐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 저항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또 밑으로 내려오면서 기간 조정을 하면서 결국에는 채널 안으로 복귀를 하게 되는 그런 엔비디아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채널 하단까지 내려오는 경우는 조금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적정하게 밑으로 내려갔을 때 1, 2차 매수를 하시고 그리고 조금씩 올라가면서 이제 수익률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까지 내려오는 거는 지금 상태에서는 한 20% 떨어지는 건데 그럴 리는 거의 없고요. 기간 조정을 하면서 횡보가 조금 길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의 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구글 같은 경우는 오늘 굉장히 좋았죠. MA20과 MA50이 만나는 그 자리를 한 번에 뚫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여기 저항선 2962, 2962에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일 2962에 밀리지 않고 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 한번 밀릴 거예요. 한번 올라갔다가 여기서 sell-off가 있으면서 한번 밀릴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장에서는 결국에는 조금 살짝 밑으로 내려왔다가 한 번에 또 이렇게 뚫어내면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만약에 구글 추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 한번 뚫고 내려왔을 때 여기 부근에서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double bottom하고 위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MA50과 MA20 여기를 한 번에 뚫어내면서 오늘 이제 333불을 기록을 했는데, 그래서 일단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선 있죠. 여기선이 이제 저항선이 될 겁니다. 337불. 그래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337불 또 구글과 비슷하게 흘러갈 겁니다. 337불 올라갔다가 여기서 약간의 sell-off가 있으면서 밑으로 내려오지만 결국에는 여기 트렌드를 맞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큰 마이크로소프트다. 그래서 그거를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갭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필을 할 것 같지는 않고 또 엔비디아와 같이 sideway correction을 하면서 살짝 이렇게 꼬리가 긴 캔들이 한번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한 번에 뚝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일단 조금 지금 당장 급하시지 않은 분들은 306불까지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좀 보수적인 분들은 이제 306불까지도 뭐 기다리셔도 이제 여기 채널 안으로 복귀를 할 때 한번 꼬리가 긴 시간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오늘 얼마나 급한지 갭상승을 해버렸죠. 그래서 단숨에 940에서 1000달러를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1차 관문은 여기 MA20과 MA50이 만나는 요 1045불, 1045불 부근이 엄청난 저항선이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또 급하게 또 갭 상승하면 또 와 이렇게 오르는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하지만 또 다른 저항선, 또 다른 이렇게 저항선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1045불 지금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올라갔다가 꼬리 길게 또 이런 식으로 꼬리 길게 밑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 갭 필 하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번 갭 필 할 때 여기 한 930불 정도에 혹시 놓치신 분들은 줍줍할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테슬라는 굉장히 지금 조심해야 되는 게 머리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지금 또 머리 맞으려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 중인데 여기서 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이제 뭐 갭까지 필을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전체적인 상황에 EV 섹터 상황에 따라서 이제 좀 바뀔 것 같고요. 이제 성장주 한번 보겠습니다. 성장주는 오늘 이제 팔란티어랑 리오프닝주 JETS 한번 가져왔는데 airline ETF죠.
그래서 일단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요, 마지노선을 17불로 보고 있어요. 17불 밑으로 떨어지면 일단 조금 힘들어 보이는 팔란티어고요. 팔란티어는 지금 이제 실적 발표도 잘 나와야 되고 앞으로도 가이던스가 계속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좀 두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7불 1호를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고, 만약에 이럴 분은 없겠지만 만약에 진짜 38불 정도 된다, 고점부터 지금 여기까지 한 55% 떨어졌다 이러면은 저는 지금 슬슬 추매를 하셔도 좀 물을 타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계속 가져가시는 것도 뭐 10년 생각하면은 좋으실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물을 타야 이게 살짝 급등을 했을 때 나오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MA20선에서 딱 맞고 지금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shooting star candle을 조금 보여줬는데 목표는 딱 하나고요. 19불 37 여기 위에서 종가를 해야 되고 20불 88 위로 올라서면은 이제 어느 정도 하락 트렌드 깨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1차 관문 19불 43, 2차 20.88, 그리고 여기까지 23불까지 올라왔을 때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큰 대왕일 수 있는데 여기만 넘어서면은 상승 추이 탄 겁니다. 하지만 20불 88, 23불 18까지는 조금 어려운 싸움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좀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여기서 물을 타서 반등을 했을 때 뭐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 항공주 조금 볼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물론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좀 힘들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런 식으로 double bottom form을 하고 double bottom form하고 이 정도 올라주고요. Double bottom form하고 이 정도 올라주고 double bottom form하고 이 정도 올라주고 double bottom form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이 정도 수익률을 한번 보면요. 지금 한 달 동안 33%, 그리고 한 17일 동안 10%, 30일 동안 18% 정도 지금 예전에 보면은 double bottom을 했을 때 그 정도 올랐다. 한 15%에서 30% 정도 올랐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과연 여기 double bottom에서 여기 상승 추이를 여기까지만 멈춰도 지금 22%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오른 상태니까 내일 21불 28만 뚫어준다면요. 저는 여기 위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조금 위험한 생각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과거 차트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일단 여러분께 알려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의 의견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